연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그 방글라데시가 한 30년 이상 그런 제도를 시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우리나라에 그대로 적용하기는 굉장히 쉽지 않았다. 품고 가는 성장, 이게 진정한 성장이다. 우리나라의 공동체 문화와 위이코노미라고 그런 이 사회가 발전하면서 처져 있는 인프라를 이렇게 올려주는 이 사회, 한국사회투자재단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하나는 이 사회적 이 임팩트가 있느냐, 또 하나는 이 중요한 건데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. 사회적인 어떤 불만이 있어서 이제 뭐 이 학생운동에 참여를 하게 됐고, 교도소 생활을 이제 하게 됐죠. 39년 만에 무죄를 <laughs> <laughs> 선고받았습니다.
아, <laughs> 그러셨어요?
이 사회연대은행 활동하면서 이 조달한 돈이 한 930억 정도 되는데 10년 동안 내가 딱 그 은퇴를 하는 시점부터 아, 내가 좀 뭔가를 해야지 하면은 이제 너무 늦은 거죠.
네.
진짜 오랜 시간 동안에 다음에 내가 할 거를 갖다가 준비하는 것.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희망이라는 게 그저 무지갯빛처럼 다가오는 게 아니고 어려운 과정을 겪어가지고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과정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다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